합동교단이 NCC와 KNCC와 연합해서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신학적 입장은 분명합니다. 한교총이 처음에 우리가 발족이 되어질 때에 KNCC와 연합해서 하는 한교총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한국교회 연합으로 신학적 입장은 분명히 하지만 그러나 또 한국교회가 연합해서 대사회적으로, 대국가적으로 또 한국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KNCC와 함께 한다고 그러면은 그 단체는 아마 합동 측 입장에서는 참여하기 어려울 것입니다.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신학적 입장은 분명하지만은 또 우리 한교총은 그 교회 연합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. 이렇게 입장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.